메피장 볼빵빵 한번 해달라고 합니다. 볼빵빵 해주시겠어요? 네, 메피장의 볼빵빵 모셨습니다. <laughs> 설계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퍼져서 뭐가 남나요?
뭔 소리야, 캐시템이라니까. <laughs>
여러분이 남습니다.
안녕하세요, 은비령입니다. 에버소울 이 주년 방송 요약본 가져와 봤습니다. 요즘 성우분들 엠씨로 쓰는 게 대세인가요? 어, 에버소울도 특별 엠씨로 마스코트 캐릭터인 메피스토펠레스의 성우분이 오셨습니다. 그것도 버추얼로. 이 버추얼 외형은 이번에 신년 맞이로 새로 나오는 약간 메피의 이격 느낌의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요 성우분이 어떤 성우분이신가 살짝 봐봤는데, 와, 경력이 대단하세요. 살짝만 봐보면은, 네, 뭐 애니메이션은 뭐 그냥 유명한 거 엄청 많이 보이죠? 어, 이렇게 나오셨고, 약간 모바일 게임은 어딨냐? 어, 여기 있다. 와, 그냥 저희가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오, 대차도 있고, 랜덤 채팅, 어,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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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스 다 있네. 리메, 요 최근 것도 하셨네요. 최신 게임도. 메이플도 하셨고, 명일방주, 명조. 야, 그냥, 어, 불, 브라도 있네. 브라도 하셨고, 니케, 네온, 어? 네온도 하셨네. 아, 그러면은 이번 이 주년에 니케 이 주년 하시고 여기 넘어와서 또 하신 거네. 어. 자, 아무튼 이제 이 주년 내용 요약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할배들 위주의 내용, 뭐 레이드라던가 약간 게임의 부수적인 내용 같은 거는 좀 빼고 뉴비 유저분들이나 신규 유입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주년 기념 특별 상점이 열렸습니다. 게임 내에 유료 재화인 에버스톤을 소모해 다양한 물품들을 값싸게 살 수 있는 상점인데요. 누적 스톤마다 보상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첸이랑 게일 여론을 좀 본 바로는 일단 이게 할배들한테는 약간 좀 그저 그런, 예, 품목이 좀 적고 뉴비들한테는 그나마 괜찮은 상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하, 이게 하필 날짜가 일월 일일까지네요. 제 영상이 구글 탐색 그 메인 화면에는 좀 늦게 뜨는 편이라 아마 영상이 퍼질 때쯤이면은 닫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못 사도 그렇게 손해는 아니다. 자, 두 번째, 보상 세 배 이벤트. 말 그대로 보상이 세 배이고 그냥 꼭 필요한 재화들이 복사가 되는 수준입니다.
네, 요거는 그냥 날짜 맞춰서 쭉 하시면 되고, 자, 세 번째 제일 중요한 뽑기. 네, 깔끔하게 일단 이백 회 주는 걸로 시작합니다. 매일 십 회씩 이십 일 동안 받으시면 되고요. 참고로 이 쿠폰이랑 기타 이벤트 해서 아직 훨씬 많이 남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네, 몇 개인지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뭐 하루 못 들어가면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한 삼 일까지, 접속일까지 포함하면 사 일까지 누적이 돼서 접속 못해서 못 받는 꼰 경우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다음 이 주년 특별 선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주년 기념 예장이고요. 그냥 제일 좋은 모든 캐릭터용 공용 방어구 풀세트 주신다고 보면 됩니다. 방어구란 표현은 안하고 예장이라고 하는데 이걸 모으는 게 뉴비 때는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주는 이 주년 예장이랑 골동품 상점이라고 인게임 내에서 살 수 있는 상점인데 거기서 일 주년, 일 점 오 주년 예장 세트 구매 가능하니 같이 이제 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주년 기념 영지 가구 하나 줍니다. 그냥 기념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네, 이 주년 기념 프레임이랑 스티커 이것도 그냥 거의 기념품 정도고요. 아, 자, 월정액 십 일 체험권. 에버소울이 월정액이 두 가지입니다. 육천 원짜리랑 만 구천 원짜리가 있는데 두 개 다 십일 권으로 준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시고, 네, 뭐 도움이 되거나 뭐 편하다 싶으면은 한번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제 생각엔 이 주년인데 깔끔하게 뭐 한 이 주나 한 달 맞춰줬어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 게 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이 주년 기념 빙고 이벤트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고 빙고하고 보상받고 끝. 아, 보상은 에버스톤 사천이백 개 이십 뽑 음, 개 많이 주고요. 그 다음에 에리카의 연금술 티켓 열 개. 요 티켓은 고급 뽑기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뽑기보다 좋은 고급 뽑기. 그 다음에 일반 뽑 따로 이십오 개 주고, 유물뽑 이십오 개, 요거는 무기라고 보시면 돼요. 무뽑. 그 다음에 지정소환권 삼십오 배, 요것도 고급 뽑기, 일반 뽑기 말고 그거의 업그레이드 버전 고급 뽑기라고 보시면 되고, 자, 벌써 뽑기권 대략 삼백 장은 넘어가는 듯 하네요. 자, 여섯 번째 이 주년 기념 무료 픽업 소환. 이번 신년 혼돈 캐릭터 새로 오시는 분들을 위해 한 번만 더 설명하자면, 에버소울에서 혼돈형 정령은 이제 보통 모바일 게임에서 좀 특출나게 센 애들 있잖아요. 그냥 니케로 치면은 필그림, 걔네 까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 새로 나오는 혼돈 캐릭터 메피스토펠레스 여명, 여명이라는 게 붙었어요. 혼돈으로 각성하면서 픽업을 이십일 회 준다고 합니다.
역시 삼 일까지는 접속일 포함해서 사 일까지는 누적되고요. 자, 일곱 번째 특별 출석 체크 있습니다. 이번 거는 평소보다 양이 좀 상당해요. 에버스톤은 이천백 개, 십 뽑, 그 다음에 지정 수강권, 아까 말했죠. 고급 뽑기 삼십 개, 유물 삼십 개, 연금 열 개, 그 다음에 에픽 정령 선택 상자, 요거는 이제 뭐 천하콘 세네들 빼고 고르는 거고, 에픽 정령 선택 상자 고급 버전 있고, 요거는 혼돈 빼고, 네, 천사 악마는 포함이고요. 그 다음에 메피스토펠레스 여명, 네, 메피의 이격 캐릭터 명함을 한 장 줍니다. 이제 거의 한 사백 회, 그냥 일, 뽑기만 사백 회 정도 되는 것 같죠. 이게 선택 상자랑 명함 주는 거 제외해도 이 정도인데, 어, 진짜 좀 말이 안 되는 수치인 것 같긴 해요. 아, 이 뒤에는 이제 메피 이격 설명이 나오면 일월 일일 이제 곧 출시거든요. 그냥 웬만하면 진짜 뽑으시면 될 거예요. 이 그냥 주인공 캐릭터의 이격이기도 하고 이 주년, 신년 그냥 다 포함되어 있는 그냥 <laughs> 기념일이어가지고 그냥 뽑으시면 되지 않을까. 요걸로 리세하셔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이 캐릭터에 대한 간단한 설명 나오고, 그 다음에 신규 정령 출시 일정 쭉 있고요. 뭐 신규, 아, 일월 십육일 정도에 이제 각성 캐서린이라고 이제 혼돈형 캐릭터 있는데, 걔 아마 픽업 십육일 할 거거든요. 걔도 뽑으면은, 네, 거의 뽑아가야 되는 캐릭터고, 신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나오는 걸로 보면은. 그 다음에 쭉쭉쭉 넘겨서, 어, 네, 이런 업데이트 한다, 이런 코스튬 나온다, 설날 맞춰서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요 이벤트 이런 이런 게 있다. 네, 미니게임도 뭐 새로 나오는 건 없고 늘 먹던 맛입니다. 요, 요거 세 개는. 네, 신규 스토리 추가되고요. 네, 요게 제외라고 해서 이제 뭐 따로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어디 뭐 가, 갔다 오는 거겠죠? 그런 스토리 추가되고요. 신규 스토리 메인스. 네, 이 뒤로는 레이드랑 뭐, 네, 약간 할배들 컨텐츠 그냥 뭐 어, 업데이트하고 그런 거라 그냥 유-, 네, 좀 스킵 할게요. 아, 그리고 기존 유저들을 위한 거 딱 하나만 더 알려드리자면은 이게 각종 달성 패키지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저는 월정액이랑 달성 패키지, 뭐 가구 패스 이 정도만 사서 플레이 하는데도 뭐 놓치는 거 없이 그냥 오리진 정도 찍으면서 만족하면서 할만한데요. 가끔 이제 좀 제가 부족하면은 픽업 못 들어갈 때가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에 달성 패키지가 추가되어서 아마 해자겠죠?
아무튼 뭐 마음에 드는 캐릭터 있으면은 픽업 쭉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저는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네, 이상 에버소울 이 주년이었고요. 아직 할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은 제 영상 중에 에버소울을 추천하는 이유 뭐 열두 개 정도 모아놓은 영상 있으니까 한번 대충 한번 봐보시고 어떤 게임인지 느낌 봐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는데 구독자가, 제 구독자가 곧 백 명, 곧이라고 하긴 좀 그런가, 아무튼 좀 있으면 백 명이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쿠폰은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 복붙하시고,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탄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이 모든 일들은 분명히 마스터가 없었다면 절대 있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마스터. 마스터는 앞으로도 분명 종말해가는 세상에 손을 내밀어주는 구원자가 되실 거예요. 마스터가 저희에게 그래주신 것처럼. 그렇죠? 오퍼레이터 원.
네, 반드시 그러실 거예요. 그날 나눈 약속처럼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겠어요? 구원자님?